안녕하세요. 담비농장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여름두릅 농장에 와 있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사방이 다 이렇게 여름 두릅을 꽉 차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10월, 오늘 10월 며칠이죠?
10월 28일.
29일인가?
28일.
아니요. 29일.
아, 29.
오늘이 10월 29일입니다. 일부 서리가 좀 내리고 해서 군데군데 서리 온 데도 많이 있습니다만, 저희 두릅 잎은 이렇게 아직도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따보실래요?
네.
예.
너무.
예. 예. 똑 따시면 돼요. 예. 예, 예, 보이시죠? 이렇게 똑 땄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요. 이렇게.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예.
예, 여기 보이시는 것이 여기 여름 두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이뻐요. 곧 한번 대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요 드시고, 요쪽에도 한번, 여기 있죠?
예.
요 천천히 한번 따보세요.
아, 이것도.
예. 천천히, 어휴, 또 금방 따버렸네.
아, 천천히.
여기도 이렇게 땄습니다. 예.
아, 예.
이렇게요. 이렇게. 저것도 한번 줘보세요. 이렇게 현재 두 개 땄습니다. 두 개 보이시죠? 두릅이 봄 두릅 못지않게 굉장히 이쁩니다. 요거 하나 더 따보세요. 여기. 그 생으로 뭐 맛이 없어요. 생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예? 먹는 거 아니야?
예, 요거도 하나 더 따보세요.
이렇게 천천히 따요?
예, 예, 예. 자꾸요. 이거 살짝만 제끼면 돼. 예, 예, 막 똑 소리가 나네요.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지금 두릅 땄습니다. 예, 밝은데. 아니, <laughs> 요렇게 손바닥에 얹어놓고 보세요.
아, 이렇게.
예, 예. 예, 보이시죠? 요게 여름 두릅입니다. 여름 두릅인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봄 두릅 못지않게 되게 이쁩니다.
아, 좋다.
지금, 이제 서리가 이제 오늘 일부 내렸습니다만, 아직도 여름 두릅은 이렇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서 오셨죠?
충북 보은.
보은요? 예.
예.
하여튼 원래 심으셔가지고, 내년에 많은 소득 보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